오늘도 영칼로리.
오늘도 영칼로리 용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승리. 돌아온 스케치북 이
영칼로리의 스케치북. <laughs>
빰빰.
이번에 게스트는 없습니다. <laughs>
잔잔하게 음악 좀 깔아주세요, 편집자님. 좋은 음악으로 좀 간지나게.
자, 음, 자, 우리 음악 시간 삼 초 줄까요? 네, 음악 나왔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이랬는데, 이랬는데 편집자님 음악 안 넣으면 진짜 우리가 이상한 사람 되는 거예요.
나만 안 들렸나봐요. <laughs>
오늘 준비한 스케치북 퀴즈, 반은 바로 스케치북 퀴즈예요.
오늘 이제 무더운 여름이 오고 심심해진 저희는 정말 저희의 일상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퀴즈하는 거예요.
저희가 저번에 이거를 한번 여행 가서 했잖아요. 약간 저희가 친구들 모아서 여행 가서 엠티처럼 게임을 했었는데 제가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그냥 재밌어서.
그래서 오늘 또 하려고 눈 가리고 제가 눈을 가리고 그리면 그걸 승리가 맞추는 그런 거예요.
응. 응.
네. 그러면 어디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누구 먼저 할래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그리는 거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먼저 그리세요 그러면. 네.
콜?
이번에 검정색 사인펜만 가지고 할 거예요. 다른 색깔을 쓸 수, 쓸 수 있겠어요?
색깔은 왜요?
눈 가리고 어디가 뭔지 아시겠어요? <laughs>
할 수 있죠, 왜요?
자, 그러면 알았어.
딴 색 주면 안 돼? 하고 싶은 색.
난 검정으로 할래 그러면.
그래? 나 하늘색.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이거야? 잠시만, 리얼리 맞지? <laughs>
들킴? 이거 자막으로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편집자님 알았죠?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려주세요. 눈 가리시고요.
해볼까요?
이거 그리기 전에 알겠으면 정답 해도 돼요?
네. 네.
정답!
뭐예요?
이거.
딩동댕.
이거 보이나? 이거 들면 안 되는데 이거 화분이 있어요.
<laughs> 오!
이거였어요. 근데 좀 비슷하게 그렸다.
잘 그렸다. 감각적으로 약간 동물적인 감각으로 그렸는데 괜찮았다.
전혀. 자, 다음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인가? 얼굴이네. 잠깐만, 싫어요? 팝콘인가? 엄마 머리인가?
다 그리면 말씀해주세요. 저기 한번 비춰드리게.
다 그린 것 같아요.
눈 뜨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난 또 되잖아 이제.
아, 다 그렸습니까?
어어.
전혀 뭔지 모르겠다.
이거 어렵다.
유치원 가방인가? 아, 이티는 이거보다 잘생겼지.
아, 앞에 계시는 분들은 정답을 아셔요. 제가 방금 눈 손짓으로 줬거든요.
설마 내 가방인가?
정답!
<laughs> 실화야? 잠깐 기다려봐요. 야, 실화야? 어디가?
꽃! 이 꽃. 이 가방 이렇게 있고, 이, 이게 그거예요.
내 가방 네모난 거 없어.
이, 이보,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발 달렸는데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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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가방에 발 달렸는데. 제 가방 한쪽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오케이, 도키요.
자, 그러면 시청자분들도 한번, 예, 답을 모르겠으면 그 스페이스바 누르고 좀 생각을 해도 돼요.
같이 맞춰봅시다.
그럼 보여드릴 테니까. 자, 그러면 승민 씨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어, 그러면 저 좀 생각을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시청자분들도 맞춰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뭐하지? 음, 좋았어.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약간, 음, 음.
다 그리면 멈추고 사진을 보여주세요.
더 그려야 되나? 어, 다 그린 걸래. <laughs> 여러분들 맞출 수 있겠나요?
나 보여줘 이제. 이게 정답의 기회가 있어요? 한번 정답에서 맞춰보면 틀렸으면 땡인가요?
저도 아까 땡 치셨잖아요.
그래.
<laughs>
정답은 선인장?
땡!
그럼 뭐예요?
이거 그거예요. 파리에 있는 거.
에펠탑? 이게?
<laughs> 에펠탑.
편집자님 꼭 에펠탑 사진 같이 넣어주세요.
음. 음. 장인 한 명 추가.
징그러워.
진짜 너무 멋지세요. 그림이 너무 좋아요. 사람, 사람인 것 같긴 한데.
다 그렸어요.
심각하다 진짜. 여러분들 뭐예요 이게? 저 지금 아직 모르겠거든요. 잠깐 기다려봐요. 아, 뭐예요 저게?
이게 여기가 있지? <laughs> 눈, 입 그린 건데. 정답 해보세요.
정답! 이거 이렇게 물 뿌리는 거.
복수의 부메랑. 그거 기억하셔야죠. 저희 거잖아요.
이게 복수의 부메랑이라고요?
저희 복수의 부메랑 썸네일이잖아요. 물 뿌리는 장면. 제가 글씨를 쓸 수가 없어.
여기 용준이도 없고 승민이도 없어요. 어디 있어 승민이?
이게 이거 승민이 용준이
이게 승민이 왜 머리 한쪽밖에 뭐야 이게?
옆모습이잖아.
옆모습인데 왜 머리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 이렇게 있어 내가? 머리가?
응. 잠시만.
<laughs> 망한 것 같은데? 음, 우선 열차든 기차든 뭔가 있고. 응? 용준이 친구인가? 이분, 이분 또 그, 누구 유명 작가 그림 따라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야?
다 그렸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쉽지 않아?
뭐라고요?
이게 하이라이트야. 여기가 그곳의 이름을 말해야 돼.
뭔 소리예요? 이거의 이름을 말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공간인데 이게 하이라이트야.
놀이터에서 뽀뽀 아니 귀찮은데 이거? 이거 그거네. 놀이공원.
<clears throat> 정답은 롯데월드였어요.
그게 뭐야 놀이공원.
바이킹 회전목 바이킹이고 회전목마 앞에서 뽀뽀하는 인증샷. 이거 롤러코스터.
놀이공원이랑 뭐가 달라?
너도 아까 햄, 햄버거 햄버거집이랑 어디야?
햄버거집은 그거잖아. 너 세트라며.
<coughs>
응?
이게 뭐야? <laughs> 저게 뭐야?
<laughs> 다 그렸나?
참, 잠시만.
다 그렸다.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맞추라고 된 거야? 이게 뭐야?
너무 그림이 겹쳤네.
힌트. 거울이 있고, 뭐 테이블 같은 게 있고, 변기통, 화장, 아, 화장실! <laughs>
화장실. 어떤가요, 그대? 벌레 같아. 음. 대충 감이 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다 그렸어요.
이게 끝이에요?
네.
너무 조금 범위가 광범위하지 않나요?
어, 이 사람에 주목해주세요. 사람들이 안에 있자고 밖에 있습니다. 하고 있잖아요.
무대? 정답 무대?
공연장인데 맞게 해드릴게요.
이십삼 점 오십구 년?
네. 그려주세요.
<laughs> 뭐 그리지?
네, 그려 빨리. 뭐야? <laughs> 목미, 목미.
이게 잘 그려졌나요?
어, 알아볼 수는 있겠어.
응? 끝!
맞춰. 나 맞다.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잘 그려 잘했다. 보여주세요.
대박!
짠! <laughs> 이게 뭐야? 그림 그리라니까 정말 마음에 든다.
눈 감고 썼는데 잘 썼는데?
자, 영칼로리 구독, 좋아요.
네요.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아닌가요? <laughs> 영칼로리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
그렇게 들숨으로 이래야 돼요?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 다음에 또 저희와 함께 놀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해주시고 댓글도 어떻게?
음. 음. 클릭 클릭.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음.
<laughs> 그러면 저희는 앞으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